백십삼 페이지 사, 이 다시 이랑 삼 다시 이만 하면 되는 거죠? 자, 이 다시 이 번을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선은 표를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표를 만들어 주시면 위에 있는 그림이랑 좀 칸을 맞춰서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얘는 속력이 자, 시속 오십이래요. 얘는 속력이 시속 팔십이고요. 거리도 나와 있죠? 얘는 구십육 마이너스 x가 거리고요. 오히려 이 문제는 이 다시 일 번보다 더 쉬운 거 아니에요? 그림이 대놓고 힌트를 다 가르쳐 줬는데. 네. 자, 그래서 여기가 x가 됐고요. 그 다음에 미지수가 달린 거리가 x니까 팔십, 시속 팔십으로 달린 거리가 x니까 시간식을 써야 된다는 걸 생각하시고, 시간은 네, 속력분의 거리니까 오십분의 구십육 마이너스 x고 네, 팔십분의 x라고 쓰시면 되고, 자, 이거 합쳐서 한 시간 삼십 분이니까 네, 삼, 이 분의 삼 시간. 네, 요게 식이 되겠죠. 식을 못 써서 틀린 거예요? 계산을 못 하는 거예요?
둘 다일 것 같은데.
둘 다예요? 자, 전체적으로 뭐 하시면 돼요? 몇을 곱하면 되니? 그냥 맘 편하게 사백을 곱해볼까요? <laughs> 네, 자, 네. 사백을 다 곱해봅시다. 네. 그러면은 얘는 팔 곱하기 구십육 마이너스 x. 자, 그 다음에 얘는 오 엑스. 얘는 육백. 자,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분배 법칙을 하면 구십육 곱하기 팔 하면 몇이냐? 육, 팔에 사십팔, 팔, 구, 칠십이, 칠백육십팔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오 엑스가 육백. 저기 또 온나? 네. 아, 진우를 저기로 보내야 되는데.
오, 나중에.
<laughs> 네. 진우가 맨날 혼나야 되죠, 저렇게. 네. 자, 그래서 넘어가서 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백육십팔이어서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그러면은 오십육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해는 되실까요? 그래서 거시, 거리는 오십육 킬로미터.
들리신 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뭐가 문제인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뭐가 문제예요? 하진이 뭐가 문제인가요? 아, 이거 윤희가 물어봤구나. 윤희 뭐가 문제였어요?
어,
이 표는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사백을 이분의 삼에 안 곱해서.
아, 앞에 좌변만 곱하고? 그럴 수 있죠. 그거 나중에 조심하세요. 많이 실수하는 겁니다. 그, 그렇게 하는 계산 방식은. 네, 대부분은 학생들이 많이 실수하는 내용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삼 다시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다시 이 번도 미연이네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갈 때보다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어갈 때 십오 분 일찍 도착한다. 미연이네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를 구하여라. 자, 거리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도 뭐 대놓고 많이 가르쳐줬죠. 또 거리, 속력, 시간을 또 쓰겠죠. 근데 어차피 하나는 어 미연이가 집에서 학교 가는데 시속하고 거리다가 아 걸어간 거고 하나는 뛰어간 거죠. 네. 그래서 걸어간 거는 어차피 걸어가든 뛰어가든 거리는 똑같이 x고, 속력이 얘는 시속 사고 얘는 시속 육이고, 그런데 시간이 얘는 사분의 x시간이고 얘가 육분의 x시간이고. 자, 이렇게 됐는데 뭐라고 나왔어요? 십오 분 일찍 도착했죠? 누가 십오 분 일찍 도착하겠어? 뛰어간 애가 당연히 십오 분 일찍 도착하겠죠. 그러니까 육분의 x랑 사분의 x를 비교하면 당연히 육분의 x가 시간이 적은 거잖아요. 뛰어간 애가. 근데 거기에다가 같아지려면 적게 시간 걸린 애한테 십오 분을 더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시속이죠. 그러니까 십오 분으로 더하면 안 되고 육십 분의 십오로 더해주셔야 된다. 시속이니까. 그냥 십오를 더하시면 당연히 틀리겠죠. 단위를 맞춰주셔야 돼요. 시속이면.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또 약분을 해주시고, 그럼 사분의 일이에요. 그런 다음에 전체적으로 십이를 곱하면 되겠죠. 얘는 십이 곱하니까 삼 엑스, 십이 곱하니까 이 엑스, 십이 곱하니까 삼. 그래서 x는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학교까지 삼 킬로미터 이렇게 되네요.
학교까지 삼 킬로미터면 겁나게 먼 거 아니냐? 네. <laughs> 자, 뭐.
요즘 삼 킬로미터 학교죠.
저 정도 걸리나? 개념 드릴은 몇 페이지부터야? 지금 요거부터인가요? 오십이 페이지?
오십, 아,
그 앞에 없죠?
아, 네.
질문 없었죠? 그 앞에? 음. 오십이 페이지 사 번은 자, 일 차 방정식이 될 때, 자, 요 문제는 시험에 무조건 나올 거예요. 음. 무조건 객관식이죠. 나올 수밖에 없는 문제야, 이 문제는. 자, 일 차 방정식이 될 때 일 차 방정식이 되는 조건이 있었죠. 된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x가 살아 있어야 되고 등호가 있으면 돼요. 등호가 없어질 일은 없겠지. 왜 x가 없어지지만 않으면 얘는 일 차 방정식이 무조건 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시면 전개를 해주시면 얘는 칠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에이엑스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방금 얘기한 걸 생각해 보시면 x가 안 없어지면 일 차 방정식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x가 없어질 경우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얘랑 얘랑 같으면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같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그럼 같은 경우가 뭐야? 얘는 계산하니까 오 엑스죠? 그러니까 얘가 a니까 a가 오면 일 차 방정식이 아닌 거야. 근데 우리는 일 차 방정식이 돼야 되니까 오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될 수 없는 건 오 번. 네, 자, 이렇게. 이거 무조건 시험 문제예요. 네, 얘기해 줬어요. 이걸 안 낼 수는 없습니다. 방정식을 처음 하실 때. 자, 그래서 요거 알아두시면 된다. 중요한 문제였어요. 다음, 다음은 오십삼 페이지 구 번이랑 십삼 번만 하면 되네요. 구 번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이거 누가 물어봤지?
저요.
왜, 왜?
그,
위에 거 뭐 곱해야 돼?
어, 육,
어, 육 곱하면 되잖아. 자, 식, 전개한 거 얘기해볼까? 육 곱해서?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응. 그게 문제였구나.
아, 다 구나.
다 곱해야 돼, 육을. 어. 지금 항이 이렇게 세 개인 거는 보이지?
x가, 네네.
어, 그럼 다 곱해줘야 돼, 육을.
삼 엑스, 네, 마이너스 삼십육은
문자만 곱하면 안 된다, 잉? 어, 그, 응. 응.
이엑스.
응, 그렇지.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어,
x는 바로 그냥 얘기해 하셔도 돼요. x는
잠깐만요.
음,
백삼십육.
음, 삼십육. 자, 이렇게 하면 돼. 자, 밑에 거는 그럼 맞게 했나? 밑에 거는 B 몇 나왔는데? 이거 맞게 했어? 위에 걸 잘못했을 수도 있잖아. 밑에 건 맞게 했을 수도 있지.
음, 그런 것 같아. 위에 것만 잘못한.
밑에 거는 몇 나왔어?
아니면 밑에 것도 잘못했, 뭐 계산이 뭔가 잘못됐어.
아, 잘못됐어? 그럼 뭐 같이 또 합시다.
네.
몇을 곱하면 돼? 어.
어, 사, 어, 십,
어, 맞아. 그러면 식 얘기해봐. 식 곱해서.
어, 오 플러스 이엑스 삼엑스.
응. 응. 맞아. 그래서 얘 넘기고 얘 넘길 거잖아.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x가 오겠지.
네,
그러니까 a가 삼십육이고 b가 오인데 a에서 b 뺐으니까 답은 삼십일 이렇게 되겠죠. <coughs> 아이고. 이해되실까요?
네.
음. 얘도 그러면 뭐 하나 안 곱했어? 십을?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똑같이 x에만 곱한 거야? 그런 거 같아? 어. 다, 다 곱해야 돼요. 자, 그 다음 십삼 번. 그럼 얘도 똑같은 거겠네. 자, 근데 이제 순서를 좀 생각해야죠. 풀게요. 얘는 십이 곱하면 되죠?
네,
그래서 십이를 곱하니까 얘는 약분해서 구 엑스, 얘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얘는 십 엑스. 그래서 넘기니까 마이너스 x가 플러스 육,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육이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해가 서로 같다. 이 얘기가 무슨 말이죠? 해가 서로 같다. 해가 뭐였어요?
그 대입한, 아,
아, 해가 뭐냐고? 해가. 해가 뭐야? 해.
이.
어, 해가 뭔지 모르는 거야? 그냥 방정식을 하는데 해가 뭔지 모르면 안 돼. 어. 방정, 해가 x야. x값이 뭐냐고 지금 물어본 거야.
아, 아, 아,
근데 x값은 이미 구해놓은 거 아니야? 그럼 다르게 얘기하면 x값이 서로 같다는 얘기니까 여기 있는 x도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 있는 x도 마이너스 육이라는 얘기잖아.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얘기 이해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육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해가 같다는 의미가. 그래서 사에다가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죠.
네,
네, 그게 a니까요. 그러니까 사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 돼서 a가 마이너스 이십팔. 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요게 방정식에서 가장 흔한 계산 문제야. 음. X를 구해서 다른 문자를 구할 수 있다. 근데 그 말의 포인트가 여기 써놓은 서로 해가 같을 때 라고 하면 식이 여러 개가 있더라도 X값이 다 같은 숫자가 들어가야 된다. 자, 요걸 알고 계셔야 되는 거여서 이것도 중요한 문제긴 합니다. 이런 방식도 정기평가에 나올 거예요. 음, 이런 방식도 가장 대표적인 문제들이어서. 자, 그럼 더 없어요, 질문? 이제 문제 풀면 돼요. 네, 그러면 네, 진도북 백십사 페이지부터 문제 풀어주시면 되고요. 아까처럼 식을 못 세우겠으면 당연히 이제 식이 다 비슷할 거란 말이야. 앞에 책을 찾아보면서 식을 세워보시려고 노력도 좀 하셔야 됩니다. 뭐 식을 못 쓰겠으면. 네, 근데 그것도 안 되면 이제 얘기하시면 돼요. 난 전혀 식을 못 쓰겠다. 그러면 얘기하세요. 뭐 어차피 풀어주, 식을 세워드릴 테니까. 네.
이 번.
개념들이 오십오 쪽에 십이 번? 요거야?
네.
네.
어, 현우야.
또 현우야? 아, 이 책 현우랑 관련이 좀 있네요. 네.
어.
현우는 이 문제 못 풀 텐데. <laughs> 자, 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우야? 풀 수 있어요?
너가 이십삼 점을 냈다고?
어.
너가?
자, 이 점 슛이 있고 삼 점 슛이 있대요. 합해서 열 개를 쏠 건데 삼 점 슛, 이 점 슛에 각각 몇 개씩 넣었는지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의 미지수를 네가 마음대로 정할 거야. 뭘로 X를 할까요?
이 점?
음, 이 점 슛 개수를 X라고 하면 삼 점 슛 개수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아니, 나 아니라고. X 플러스 일?
합쳐서 열 개 쐈대잖아요. 십 빼기 X라고 해야 된다. 아, 생각을 해봐. 열 번 쐈는데 네가 이 점을 세 번 넣었어. 삼 점 몇 번 넣었던 얘기야. 일곱 번 넣었던 얘기잖아. 그게 십 빼기 삼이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이해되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총 득점이 이십삼 점이니까 위아래를 곱해야죠. 그래서 얘는 이 엑스고 얘는 삼 곱하기 십 마이너스 x인데 그걸 더했더니 이십삼 점 이렇게 됐습니다. 계산은 안 할게요.